안녕하세요. 최강 영진전문대학교 자동화 시스템과를 소개합니다. 자동화 시스템과는 4차 산업혁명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핵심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철저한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이론보다는 실무에 강한 학생을 배출하여 취업 후 현장 적응력이 강한 최강 학과입니다. 산업체 실무 경력이 풍부한 교수진과 자동화 시스템 분야의 다양한 산업체와 수준 높은 교육 협력을 통해 최고의 인재를 양성합니다. 그럼 자동화 시스템과의 주요 교육 분야와 취업 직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동화 시스템과의 주요 교육 분야는 자동화 시스템 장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직무에서부터 유지하고 관리하는 직무 분야까지 스마트 팩토리 산업의 핵심적인 기술 교육을 통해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교육을 실시합니다. 자동화 장비의 최상위 제어기인 PLC를 통해 자동화 시스템을 설계하는 기술을 배우고 HMI와 산업용 로봇 제어를 실습하면서 스마트 팩토리 구축에 대한 실무를 익힙니다. 다음은 자동화 시스템과 교수님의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진전문대학 자동화시스템과 임원규 교수입니다. 우리 자동화시스템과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그리고 초연결 시대인 4차 산업혁명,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시스템 분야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산업 현장의 자동화 공정은 더욱 지능화되고 고도화되고 있으며 최첨단 기술 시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회의 주역이 될 미래는 현재보다도 더욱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동화 시스템과는 최강의 인재를 육성하고 최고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다가올 4차 산업혁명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미래형 인재, 실무형 인재, 그리고 공학적 역량이 넓은 융합형 인재로 육성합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 최강 영진전문대학교 자동화 시스템과에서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학과가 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진전문대학교 자동화 시스템과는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자동화 시스템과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실무에 강한 융합형 인재가 되십시오.